이번 시간에는 기본적인 집합의 연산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배워야 될 게 바로 합집합과 교집합인데요. 이거 우리 중학교 때 수학을 제대로 공부했다면 이거 모르는 사람 없을 겁니다. 자, A와 B의 합집합은 어떻게 나냐, 아, 나, 나타내냐 하면 말이죠. A에 우리가 요걸 요렇게, 그죠? 예, 요렇게 컵처럼 생겼다 그래서 우리가 컵이라고 읽는데 A컵 B입니다. 원래는 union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A 합집합 B인데 이 A 합집합 B라는 건 뭐냐 하면 X는 A에 속하거나 또는 X는 B에 속한다. 이 또는의 의미가 뭔지 잘 알고 있죠? 여러분들 요걸 잘 보셔야 됩니다. 또는은 A의 원소여도 되고 B의 원소여도 되고 A와 B의 동시에 원소여도 된다. 다시 말하면 A의 원소들과 B의 원소들을 다 모아놓은 걸 바로 A와 B의 합집합이라고 얘기한다 라는 겁니다. 자, 이 합집합을 가장 쉽게 이해하는 방법은 바로 벤 다이어그램을 보는 거죠. 그래서 보시다시피 A와 B를 모두 다 포함하는 이러한 집합을 A와 B의 합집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A와 B의 원소를 모두 다 포함하는 집합을. 그럼 교집합은 뭐냐? 교집합은 우리가 A하고 이거는 이제 intersection이라고 읽는데요. 원래는 이제 intersection이지만 요걸 컵이라고 읽었으니까 얘도 좀 더 쉽게 읽어보자. 그래서 요거 모자처럼 생겼다. 그래서 그냥 A cap B라고 읽기도 합니다. 그래서 한국말로는 그냥 A 교집합 B라고 하시면 되겠죠. 이 A 교집합 B는 A의 원소이기도 하고 그리고 B의 원소이기도 해야 돼. 즉 A와 B에 동시에 들어가는 원소들만으로 이루어진 집합이 바로 교집합입니다. 역시 우리가 벤 다이어그램을 본다면 A에도 속하고 B에도 속하는 원소들, 즉 요 중간에 있는 요 부분만을 우리가 A와 B의 교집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됐습니까? 네, 그래서 이 또는과 그리고가 바로 합집합과 교집합을 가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됐습니까? 이건 별거 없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A 합집합 B와 A 교집합 B를 구하세요 그랬는데 이거 그냥 안 봐도 알겠죠. 예를 들면 이 번 볼까? 예, X는 홀수인 자연수들의 집합과 그 다음에 X는 짝수인 자연수들의 집합인데 당연히 A와 B를 합집합하면 뭐가 되겠어? A 합집합 B라는 것은 결국 X들의 집합인데 X는 뭐야? 자연수 이러면 되겠네요. 됐죠? 그 다음에 A 교집합 B는 자, 짝수들과 홀수들 중에 겹치는 놈 있어 없어? 없지. 얘는 공집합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나머지들은 여러분들이 그냥 한번 해보시고요. 그 다음 여집합과 차집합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자, 여집합과 차집합은요. 먼저 우리가 전체 집합이라는 개념을 알아야 돼. 이 전체 집합은 뭐냐면 어떤 집합에 대하여 그 부분 집합을 생각할 때 처음의 집합을 우리가 전체 집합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놈을 보통 U로 나타냅니다. 이 U로 나타내는 이유는 이 전체 집합이 영어로 하면 universal set이거든요. 그래서 유니버설의 U를 따와서 그냥 U라고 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체 집합에 어떤, 그러니까 어떤 집합에 대해서 그 부분 집합을 생각할 때 원래 그 어떤 집합, 그놈을 전체 집합이라고 일컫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집합은 뭐냐 하면 전체 집합 U의 부분 집합 A에 대하여 U에는 속하지만 A에는 속하지 않는 원소로 이루어진 집합을 U에 대한 A의 여집합이라고 하고 A의 C 이렇게 나타냅니다. 그죠? 요 C라는 놈은 뭐냐 하면 여집합이 영어로는 complement set 혹은 complementary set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때 C를 따와서 A의 C, 뭐 A의 C 승이 아닙니다. A의 여집합이란 뜻입니다. 요렇게 나타냅니다. 그래서 요 놈을 조건 제시법으로 나타내 보면 X들의 집합인데 X는 전체 집합에는 속하고 그리고 A에는 속하지 않는 애들의 집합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가장 이해하기 쉬운 건 역시 벤 다이어그램을 보는 거죠. 그래서 여집합을 생각하려면 항상 전체 집합부터 우리가 생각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전체 집합 안에 부분 집합 A가 있는데 A의 여집합은 A는 아니면서 전체 집합에 속하는 원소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A의 바깥쪽 부분이 A의 여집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별거 없죠? 자, 그 다음 A의 차집합은 뭐냐? 음, A의 차집합이 아니라 차집합이라는 것은 두 집합 A, B에 대해서 A에는 속하지만 B에는 속하지 않는 원소로 이루어진 집합을 A의 B에, A에 대한 B의 차집합이라고 하고 A, 그 다음 차집합 B, 이제 빼기로 그냥 나타냅니다. 자, 우리가 숫자에서도 두 수의 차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아, 차 그러면 물론 큰 것에서 작은 걸 빼는 거지만 어쨌든 뺄셈이다 이거야. 그래서 A 차집합 B라고 하는 것은 뭐냐 하면 A에서 B에 해당되는 부분을 빼버린 나머지입니다. 따라서 A에는 포함되지만 그리고 B에는 포함되지 않는 그러한 원소들의 모임이 바로 A에 대한 B의 차집합이다. 벤 다이어그램 보면 바로 이 부분이 A 빼기 B죠. A 차집합 B가 됩니다. 됐지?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 됐죠? 오케이. 자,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게 이 부분이 있어요. 요거 재밌는 부분이다. A 차집합 B라는 것은 계속 이러한 관계를 갖는다 그랬는데 봐. 요 A, 아, 여기까지구나.
여기까지가 아니라 차집합에 관한 내용은 바로 여기까지입니다. A 차집합 B는 이렇게 된다라는 건데 이것도요, 왜 그런지는 여기 보시면 벤 다이어그램으로 확인하시면 제일 빠릅니다. 자, 우리가 A 차집합 B는 A에서 B에 해당되는 부분을 뺀 나머지라고 그랬으니까 요 부분이라고 했죠? 근데 이거야 봐. 그놈은 A와 B의 여집합의 교집합입니다. 요, 요라는 거지. 그지? 그럼 봐라. 교집합이라는 것은 두 개의 영역 중에 서로 겹치는 영역을 얘기하는 거잖아. 그러면 여기에도 속하고 여기에도 속하는 부분이 바로 어떤 부분이야? 어, 요 부분이 요 부분. 그죠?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는 부분은 요 부분밖에 없어. 그래서 A 차집합 B와 똑같아집니다. 자, 게다가 A에서 A와 B의 교집합을 빼버려. 그러니까 A에서 요 부분을 빼버리면 이건 남잖아. 그지? 너무나 쉽게 이해할 수 있다 이겁니다. 자, 게다가 A와 B의 합집합에서 누굴 빼버려? B를 빼버려. 그러면 이 부분이 이만큼이 빠지는 거니까 결국 남는 건 요 부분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죠. 됐죠? 그래서 요것들도 우리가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보면 금방 한눈에 확 알아볼 수 있기 때문에 요것들도 알고 계시면 여러분들 도움이 될 겁니다. 어찌 됐든 이 벤 다이어그램에서 A 차집합 B가 이 부분에 해당된다라는 것만 알면 얘가 왜 이렇게 되는지는 금방 알 수 있고요. 여러분들 이거 머릿속에 갖고 계시는 게, 그죠? 예, 여러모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거다라는 겁니다. 됐죠? 음. 자, 그 다음에 A의 여집합이라는 것은 당연히 전체 집합과 A의 차집합이다. 왜? 봐. 전체 집합에서 A에 해당되는 부분을 빼버린 나머지가 바로 A의 여집합이니까 우리가 이것도 이렇게 쓸 수 있구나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 됐죠? 자, 봐라. 전체 집합 U는 일부터 팔까지로 이루어져 있는 집합인데 그놈의 두 부분 집합 A, B에 대해서 자, A의 여집합은 뭐겠어? 일, 이, 삼, 사, 오, 육에서 일, 삼, 육 빼는 거니까 이, 사, 오, 칠, 팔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B의 여집합은 뭐겠어? 당연히 이, 사, 육, 팔 이렇게 되는 거죠. A에서 B를 빼버리면 봐. A 중에 B에 똑같이 들어있는 놈 일, 삼이 빠지는 거니까 요 놈은 그냥 육 이렇게 될 거고요. 그죠? B에서 A를 빼버리면 당연히 일, 삼만 빠지니까 오, 칠 이렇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A 빼기 B의 여집합, A 차집합 B의 여집합은 B의 여집합이 이놈이었잖아. 그 놈을 A에서 빼버리래. 그러면 여기 동시에 속하는 놈은 육밖에 없으니까 요 놈은 일과 삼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끝났지. 그지? 음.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그냥 생각하면서 볼 수도 있지만 더 좋은 건 뭐예요? 자, 이거 봐. 벤 다이어그램을 그리시면 한 방에 다 알아낼 수 있습니다. 한 방에 다.
그래서 이런 문제를 풀 때는 오히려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서 풀어라. 그게 큰 도움이 됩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서로 소라는 개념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두 집합 A, B에서 공통인 원소가 하나도 없을 때, 즉 무슨 얘기야? A와 B의 교집합이 공집합으로 주어질 때, 그냥 공집합일 때 A와 B는 서로 소라고 한다. 그래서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보면 A와 B가 서로 겹치는 부분 없이 이렇게 떨어져 있는 모양을 띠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 우리가 A와 B는 서로 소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죠? 서로 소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럼 봐라. 재미있는 건 공집합은 모든 집합과 서로 소입니다. 왜? 공집합은 원소가 없으니까 공집합과 어떤 다른 집합과의 교집합은 무조건 공집합이 됩니다. 그래서 공집합은 모든 집합과 서로 소 이렇게 되는 거죠. 됐죠? 그 다음 두 집합 A, B에 대해서 다음은 A와 B가 서로 소임을 의미합니다. 봐. A에서 B를 뺐는데 그냥 A랑 똑같대. 그지? 봐. A에서 B를 뺐는데 B에 해당되는 부분을 빼봤자 그냥 A가 그대로 남죠. 이게 서로 소란 얘기입니다. 당연히 B에서 A를 빼, 즉 B 차집합 A가 B가 돼도 겹치는 부분이 없다. 즉 서로 소다라는 걸 의미하고요. 이 삼 번도 보세요. 삼 번도 이거 밑에 그림 있나요? 여기 있네요. 그죠? 음. B의 여집합에, B의 여집합에 A가 속해 있잖아. 즉 B의 여집합에 A의, A가 B의 여집합에 부분집합이 되는 거야. 그래도 얘네들은 서로 소임을 의미하고요. 당연히 B가 A의 여집합에 속해도 뭐가 됩니까? 서로 소가 됩니다. 됐지? 음. 그런데 봐. A와 B가 교집합이, 저 A와 B의 교집합이 공집합이 아닐 때에는요. A에서 B를 빼면 그게 A랑 똑같지 않죠. 요만큼이 빠지기 때문에. 이해가 됩니까? 그 다음 A가 B의 여집합 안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쵸? 그래서 요런 내용들도 우리가 서로 소의 관계를 나타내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조건들이 나오면요. 음? 두려워하지 말고요. 그냥 벤 다이어그램 그리세요. 그래서 이 조건을 만족시키려면 벤 다이어그램을 어떻게 그려야 되느냐? 그러다 보면 딱 이 그림이 나오게 될 겁니다. 오케이? 됐죠? 음. 그럼 보자. 다음 중 집합 A는 X들의 집합인데 X는 십오보다 작은 삼의 양의 배수야. 그러면 A라는 놈이 뭐겠어? A라는 놈은 음, 삼, 육, 구, 십이 이렇게 되는 거 아닌가요?
그죠? 그럼 보자. 얘네들과 서로 소인 것만을 있는 대로 골라라. 자, X는 한 자리 자연수? 자, 한 자리 자연수 중에 삼, 육, 구, 십이 다 들어있네요. 그죠? 그럼 얘는 서로 소가 아닌 거고요. X는 오의 양의 약수 그랬는데 오의 양의 약수라고 해봤자 일과 오밖에 없습니다. 어? 그러면 봐. A하고 C에는 겹치는 원소가 하나도 없죠. 즉 교집합이 공집합입니다. 따라서 얘는 서로 소가 되는 게 맞고요. 그 다음 일, 팔, 십 D라는 집합도 예, 서로 겹치는 원소가 없죠. 즉 교집합이 공집합이니까 서로 소되는 거 맞습니다. 그런데 이, 삼, 오, 칠, 십일은 자, 삼이 여기에 똑같이 들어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교집합이 공집합이 아니기 때문에 서로 소가 아닙니다. 됐죠? 예. 그래서 이런 개념들은 상당히 쉬운 개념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크게 어렵다고 느끼지 않을 겁니다. 자, 그 다음 집합의 연산 법칙 보도록 하죠. 전체집합 U의 세 부분집합 A, B, C에 대해서 자, 교환 법칙은 뭐냐면 A와 B의 교, 저 합집합이나 B와 A의 합집합은 똑같다라는 겁니다. 자, 생각을 해볼까요? 합집합이라는 것은 A와 B에 속하는 모든 원소들을 다 모아놓은 집합이잖아. 야, 그거나 B와 A에 속하는 모든 원소들을 모아놓으나, 그지? 조삼모사지. <laughs> 조삼모, 이게 상황에 맞는 표현인지 모르겠지만, 그죠? A 주고 B 주나 B 먼저 주고 A 주나 똑같다 이겁니다. 그죠? 교집합도 마찬가지지. A에도 속하고 B에도 속하는 원소들로만 이루어진 집합이거나 B에도 속하고 A에도 속하는 원소들로만 이루어진 집합이거나 똑같다라는 겁니다. 뭐 이건 우리가 안 봐도 될 것 같고요. 결합 법칙도 마찬가지야. A의 합, A와 B의 합집합에 C를 합집합하나, 즉 A에 속하고 B에 속하는 거 다 모아놓은 다음에 거기다가 C에 속하는 놈들까지 다 모아놓은 거나, B하고 C를 먼저 합쳐놓은 다음에 거기에 A를, 이건 뭐 볼 것도 없다. 이거 볼 것도 없다. 그지? 이것도 마찬가지야. A와 B에 속하는 걸 먼저 그냥 A에도 속하고 B에도 속하는 놈을 먼저 모아놓은 다음에 그 중에 C에도 속하는 것을 모아놓은 거나, B와 C에 동시에 속하는 걸 먼저 모아놓은 다음에 거기에 동시에 A에도 속하는 걸 먼저 모아놓으나, 그놈이 그놈이다 이겁니다. 됐죠? 사실 일 번과 이 번은요, 그냥 그렇겠다. 상식선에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분배 법칙은요. 봐. 우리가 그 사칙 연산, 숫자의 사칙 연산에서도요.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잖아. A 곱하기 B 플러스 C. 이거 우리가 분배 법칙 쓰면 A 곱하기 B와 플러스 A 곱하기 C. 요렇게 우리가 바꿀 수가 있죠. 그지? 이거 안 보이나? 요렇게 옮겨봅시다. 똑같다. 이거 똑같다. 봐. A의 합집합에 B 교집합 C라는 것은요.
A와 B의 합집합을 먼저 해주시고요. 그죠? 그 다음에 또 뭐가 되는 거야? A와 C의 합집합을 해줍니다. 그지? 이거 똑같죠? 요 놈이 곱하기가 되고 곱하기가 되는 거랑 똑같단 말이야. 그리고 나서 이놈과 이놈을 뭐 해주면 돼? 바로 교집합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표시하고 그 다음에 요 교집합이 요 놈과 똑같다. 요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교집합과 합집합이 바뀌어도 상황은 똑같습니다. 이렇게 분배, 이렇게 분배니까 분배를 할 때는 어떻게 한다고요? 바로 교집합으로 A 교집합 B와 A 교집합 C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것들 둘은 다시 누구로 묶어? 합집합으로 묶어주시면 됩니다. 그지? 그래서 룰은 우리가 그냥 사칙 연산에서 했던 이 전개하는 방식, 그죠? 예, 분배 법칙과 똑같습니다. 근데 실제로 그러면 이 양쪽의 결과가 똑같은 걸 봐야 되잖아. 그거 볼 때는요, 예, 벤 다이어그램 보시는 게 제일 빠릅니다. 자, 보시면 A가 있고요. 그 다음 B 교집합 C가 있습니다. 이 둘을 합집합하는 거잖아, 지금. 그지? 그러니까 요 둘을 합집합을 해버리면 요 놈과 요 놈을 모두 포함하는 집합이니까 얘처럼 됩니다. 근데 이 놈은 보세요. A와 B의 합집합을 먼저 해줍니다. 그래서 요렇게 둘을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 A와 C의 합집합을 또 해주는 거죠. 그 다음에 이 둘의 교집합을 보는 겁니다. 그러면 얘와 얘의 동시에 속하는 영역을 가만 들여다보면 얘가 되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아, 이쪽과 이쪽이 서로 똑같구나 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됐죠? 마찬가지입니다. 얘도 보세요. A가 있고요. B의 합집합 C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놈들의 교집합을 구해주면요. 바로 요 부분이 되겠죠. 요렇게 그림에 보이는 요 부분이 됩니다. 근데 이놈을 어떻게 표현할 수도 있냐면 봐. A와 B의 교집합을 먼저 구해주고요. 그 다음 A와 C의 교집합을 구해준 다음에 이 둘의 합집합을 구하는 거죠. 그럼 이거와 이거, 예, 이쪽에도 속하고 이쪽에, 아니, 이쪽에 속하거나 이쪽에 속하는 놈을 다 모아주면 얘가 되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됐지? 그래서 우리가 요 분배 법칙 같은 경우에는 이 룰 자체는 우리가 그냥 사칙 연산에서 배웠던 숫자들에서 배웠던 분배 법칙과 룰이 똑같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벤 다이어그램을 이용해서 아, 왜 똑같은지, 이 결과가 왜 똑같은지까지 우리가 살펴봤다라는 겁니다. 됐죠? 그 다음 드모르간의 법칙인데 이것도 이제 수학자 이름입니다. 그죠? 이 아저씨가 발견한 법칙이겠지. 그래서 보시면 A와 B의 합집합 전체의 여집합은요. 봐. A와 B 각각의 여집합을 먼저 해주고 이 둘의 교집합을 해주면 얘가 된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드모르간의 법칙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합집합 전체의 여집합은 각각의 여집합의 교집합이고요. 그 다음 봐. 교집합의 여집합은 각각의 여집합의 합집합과 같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도 왜 그런지를 우리가 벤 다이어그램으로 보면요. 간단합니다. 봐. A와 B 합집합의 여집합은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 다음 A의 여집합은 이건데 B의 여집합은 이겁니다. 그러면 이 둘의 교집합을 한번 구해보자 이거야. 이 둘의 교집합은요, 바로 A, B를 제외한 나머지 영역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요 둘이 같아진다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입니다. A와 B의 교집합의 여집합은요, 요 교집합 부분을 빼고 나머지 다 하잖아. 근데 보면 이놈은 A의 여집합과 B의 여집합의 합집합, 즉 여기에 속하거나 여기에 속하는 놈들을 다 모아놓으면 요 놈이 된다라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예, 이게 바로 드모르간의 법칙입니다. 그지? 그래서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 돼요. 이것도 상당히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습니다. 예, 합집합의 여집합은 각각의 여집합들의 교집합이고요. 그죠? 교집합들의 여집합은 각각의 여집합들의 합집합이 된다 라는 거 여러분들이 예, 기억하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됐습니까? 음, 오케이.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대충 집합의 연산과 관련된 예, 간단한 내용들 살펴봤습니다. 대부분의 내용이요, 어렵지 않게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이었고 이미 반 이상은 우리가 배워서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죠? 다만 여러분들이 좀 헷갈리는 부분이 있다면 실제 이 그려놓은 책에 있는 그림 보면서 그렇구나 고개 끄덕이지 마시고 여러분 스스로 벤 다이어그램 그려가면서 왜 이게 두 개가 서로 같아지는지 확인해 보시면 훨씬 더 쉽고 빠르게 이해할 수 있는 지름길이 열릴 겁니다. 알겠죠?